KT가 한국기원과 지디넷 코리아 그리고 아티너스와 함께 국내 바둑 인구 저변 확대에 나섭니다. 이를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디지털 바둑 산업의 발전과 또 글로벌 문화 확산을 위해서 힘을 합치기로 했는데요. 또한 블록체인과 엔에프티를 활용해서 이 바둑 콘텐츠의 암호화폐 사업을 추진하고 에이아이와 메타버스를 활용한 이 바둑의 저변 확대를 박차를 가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KT는 에이아이와 메타버스, 블록체인과 엔에프티 등 기술을 협력하고 또 안정적인 아이티 인프라 제공하고 또 한국기원은 지난 칠십육 년 동안 축적된 유명 국수들의 기보 그리고 사진 자료, 보도 자료 등의 원본 데이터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. 아티너스는 블록체인과 엔에프티 플랫폼 운영 그리고 다양한 콘텐츠 확보를 통해서 이 생태계를 확장할 예정인데요. 지디넷 코리아는 다양한 콘텐츠의 수급과 홍보, 글로벌 문화 확산에 기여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 바둑 산업의 활성화를 위해서 이 각 분야를 대표하고 있는 네 개 기관들이 뭉쳐 바둑의 산업의 디지털 전환에 나서고 있는 모습에 엄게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.